우리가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어, 필요한 기도 내용을 적기도 하고 또한 응답받은 사실에 대해서 기도 일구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감사한 일들을 감사 노트에 기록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집에서 은혜가 되는 성경 구절을 여러 방이나 화장실에 붙여서 그 말씀을 읽고 암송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찬양이나 기독교 방송을 계속해서 듣고 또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는 등 하나님을 기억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하면서 믿는 자의 인생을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방금 말했던 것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면 자신이 하나님을 과연 일상 가운데 얼마나 기억하고 있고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깊이 해봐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산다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살면서 일상생활이 너무 분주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 일에 너무 집중하는 경향이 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 삶 속에서 부끄러운 일을 저지르고 저지르는 등 참 말하기 힘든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믿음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려면 하나님을 잊지 않아야 되는데 그 잊지 않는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명령을 하는데 십육 절에 보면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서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상황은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걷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려고 할 때 먼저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을 밟습니다. 그 물을 밟았을 때 요단강 물이 말라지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먼저 요단강 물을 밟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걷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급히 서둘러서 이 마른 땅을 다 건넌 다음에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이제는 제사장들이 올라올 차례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명령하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잠깐 살펴보면 여호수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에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여기서 세 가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가, 명령하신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조금 전에 읽었던 부분에서 언약궤가 먼저 요단강을 밟아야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들이 먼저 언약궤를 메고 믿음으로 그 요단강을 딱 밟았을 때 요단강 물이 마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는 게 각 지파의 대표를 한 명씩 선발하여서 열두 명을 세우도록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을 밟고 멈추어 서 있도록 요구합니다. 왜 멈추고 있어야 될까요? 당연히 그들이 있어야지만이, 언약궤가 있어야지만이 요단강 물이 계속 마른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통해서 기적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언약궤가 그 요단강을 떠나면 말랐던 그 물이 다시 원상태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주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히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요단강을 모두 건넌 후에 기다려야 됩니다. 계속해서. 얼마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마음이 분주했을까요? 자신들도 좀 두려웠을 것입니다. 만약에 언약궤를 메고 있는데 갑자기 물이 다시 흘러 넘치면 그들은 물에 빠져 죽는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면서 이 언약궤를 꼭 붙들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널 때까지 오랜 기간 기다렸던 것입니다.
참 이들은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선택받고 자신을 헌신하도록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의 언약궤를 늘 메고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으로서 믿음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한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도록 기다릴 줄 알고 또한 그 생명들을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희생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이는 도구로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아름다운 도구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나서 요단강을 건너도록 이스라엘 백성이 갔듯이 마찬가지로 우리도 믿음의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귀 쓰임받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그들이 이제 명령을 받고 육지의 땅을 딱 밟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때 강에서 일어난 일은 처음에 흘렀던 그 강물이 이제 다시 쫙 흐르더니 그 요단 강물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제사장들이 요단 강물을 밟는 그 순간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통해서 물이 쫙 사라지고 그 마른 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걸어가고 제사장들이 육지를 밟았을 때 물이 다시 흘러서 그것을 채우는 어마어마한 놀라운 그 광경을 바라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은 얼마나 감탄했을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인생이 요단강처럼 앞이 쫙 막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믿음의 발을 내딛고 하나님을 향해 가면 이전 이런 기적 같은 요단강이 마르는 역사, 그리고 언약궤를 의지하여서 하나님을 향해 계속해서 걸어가고, 그리고 육지를 밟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물을 다시 흐르게 하는, 즉 우리의 삶의 변화의 역사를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인생이 변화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또한 요단강의 그 역사가 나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위대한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삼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어떻게 감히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우리의 지식과 생각으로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우리의 모든 생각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전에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요단강을 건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넜다고 하는 사실은 이제는 다시는 요단강 뒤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그 사실을 생각하며 세상의 유혹의 연결고리를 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뒤를 돌아봤자 우리는 다시 요단강을 건너가야 됩니다. 요단강이 앞을, 아, 뒤를 막고 있고 이제는 우리가 가야 될 곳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뒤를 돌아보다가 자꾸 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 즐거웠던 것들, 좋았던 것들 바라봤자 결국 그것은 요단강에 다 묻어진 것입니다. 곧 사라질 것들이고 우리가 결코 다시 찾을 수 없는 것들입니다. 혹시나 하나님 앞에 세상의 것에 대한 미련이 남아서 자꾸 그것을 따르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과감하게 그런 죄의 연결고리를 끊고 하나님과 손잡고 믿음의 연결고리를 통해서 끝까지 나아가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요단강을 건넌 사람입니다. 믿음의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바라보고 계속 걸어가는 그 사람은 이제는 옛 구습을 따르는 잘못된 습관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버리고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새 사람은 헌옷을 입어야 될까요? 헌옷과 새 사람은 아마 맞지 않을 것입니다. 헌옷은 벗어버리시고 새 옷을 다시 장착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새 사람이라고 분명히 주님이 약속했고 또한 우리 삶을 새 사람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새 사람으로, 새 사람의 인생으로서 계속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세상에서 누려왔던 헛된 욕망을 과감하게 버리고 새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했던 세상의 헌옷을 벗고 그리고 믿음의 새 옷을 갈아입는 과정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다가 자꾸 옷을 입는데 이 새 옷이 더럽힘을 당합니다. 그래서 오염되고 때가 끼면 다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을 빨거나 아니면 벗어, 벗어버리고 새 것을 다시 취해서 내 몸에 걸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은 옷을 갈아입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헌옷은 반드시 여러분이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새 옷으로 인생을 갈아입어서 항상 하나님께 거룩하고 깨끗한 인생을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세우는 모습이 보이는데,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을 향해 갑니다. 그리고 길갈에 도착해서 어, 첫째 달 시월에 그곳에 유숙하게 되는데, 우리 첫째 달 시월 하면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가 여러분 잘 아는 유월절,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입니다. 일월 십일부터 그들은 유월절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항상 깨끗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그들은 준비하는데, 오늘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 일월 십일은 길갈에서 유숙하면서 너무너무 중요한 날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진입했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기쁨을 누리며 살 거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그들이 지금 이 땅을 밟고 길갈에서 유숙하는 것입니다. 우리 유월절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면 유월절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립니다. 애굽 왕이 그래도 보내주지 않자 마지막 재앙이 바로 장자의 재앙입니다. 그래서 처음 태어난 생명체는 모두 죽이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만큼은 구별되게 합니다. 어떤 명령을 내렸을까요?
처음 태어난 그 생명체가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문설주와 그리고 좌우 임, 인방과 이곳에 무엇을 바르라고 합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합니다. 위에 있는 인방 그리고 좌우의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의 사자가 그곳을 지나갑니다. 그래서 생명을 구원받는다라고 해서 pass over, 지나친다, 이런 의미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해 준 날, 그리고 출애굽을 준비시켜 주시고 애굽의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준 날을 그들은 늘 마음에 품고 감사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들이 유월절을 준비함으로 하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들이 지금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 바로 이 시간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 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렇게 특별한 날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게 해주셨다라는 그 귀한 구원의 날을 기념하도록 하기 위해서 열두 돌을 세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길갈은 요단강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요단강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거주했던 곳이고, 또한 앞으로 진격할 여리고 성에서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발을 디딛고 이제는 여리고 성을 향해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까지 좁혀간 것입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마음의 두근거림과 가나안 땅을 향한 그들의 마음에 기대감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도 믿음의 요단강을 거-, 거-, 건너가고 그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때 얼마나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해 주실 것이고 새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나타날 거라는 그 기대감, 새로운 직장, 새로운 가정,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출발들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귀한 역사가 나타날 거라는 그 우리의 마음의 기대감과 소망, 이것이 우리 인생을 움직이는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가나안 땅이라는 그 축복의 땅이라는 곳을 발을 내딛고 이제 갈 거라는 그들의 큰 소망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열두 돌을 딱 세우면서 기념하면서 그들은 어떤 마음이 되었을까요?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능력의 하나님이셔라는 그 마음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는 것은 기념식을 행하라는 게 아닙니다. 기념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런 일을 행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겉포장지만 쌓여서 그냥 기념식을 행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념식을 행하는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어. 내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워졌고 내 인생이 변화의 과정을 겪었고 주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오게 되었어라는 그 고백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념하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내가 새로운 곳에 갔을 때 여호와의 기념비를 세우고 이곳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전에 나와 함께해 주셨듯이 새로운 이 길에도 이 땅에도 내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사랑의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기념비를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 백삼 편 이 절, 항상 늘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항상 우리 안에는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를 품어주시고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기쁨의 자리에 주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송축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늘 주님을 찬양하면서 또한 감사하는 인생을 늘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받은 그 은혜를 한 번씩 이렇게 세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신 그 은혜를 셀 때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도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주신 그 비전을 품고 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확신과 소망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꼭 반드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꼭 그 은혜를 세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길갈에 그 나타난 그 기념하는 돌, 그 교훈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 살펴보고 또한 정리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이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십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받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라고 후손에게 알리도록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 가운데 믿음의 기념비를 딱 세웠을 때 다음 세대가 우리에게 물어볼 것입니다. 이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물어본다면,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아빠 엄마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감사에 대한 내용물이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잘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서 중요한 일에 이르기까지 일일이 손으로 함께 하셔서 이렇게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단다. 이렇게 말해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세대, 다음 세대, 또한 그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아, 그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인도하고 계시구나. 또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들을 관여하고 계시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너무너무 놀랍구나라는 사실을 모든 세대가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교육을 하고 또 다음 세대가 물려받아서 또한 후손에게 전달함으로 대대로 믿음의 유산이 남겨지길 바랍니다. 요엘서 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우리는 분명히 인생에서 기념비적인 사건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기념비적인 사건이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듯이 우리 인생에 요단강과 같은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보여줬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도록 후대에 전할 수 있는 기념비적인 사건들이 반드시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사건이 다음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알려주라, 가르치라, 교육하라, 너희들이 맡겨진 책임을 완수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서 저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잊지 않도록 하나님의 역사를 먼저 알리고 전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람들 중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수학이나 영어나 국어 과목과 같은 알지 못한 것이 있다면 자녀에게 어떻게 해서든 그 문제의 정답을 또한 풀이 과정을 알려주려고 할 것입니다. 물론 자녀가 똑똑해서 좋은 대학교나 좋은 곳에 취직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먼저 앞서서 신앙의 교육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적인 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가장 먼저 기본이 돼야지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들을 교육하고 알리고 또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다음 것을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세대가 하나님 앞에 듣고 또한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함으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고 인생의 발걸음을 계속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개인의 신앙과 체험으로 끝나지 않고 믿음의 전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믿음의 교육은 다음 세대의 신앙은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교회, 가정, 그리고 어느 곳에서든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교육을 다른 사람에게 꼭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사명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은 그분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방법이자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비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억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일상의 무거운 짐들과 어려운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억하는 것이 어렵고 자꾸 잊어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믿음의 정도나 하나님을 얼마나 가까이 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크든 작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은 사실상 우리가 똑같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믿음의 온전한 여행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이전에 누려왔던 헛된 욕망의 연결고리를 과감하게 끊어버리고 믿음의 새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사시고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다음 세대에게 그분의 역사하심을 알리고 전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주는 믿음의 브릿지, 믿음의 다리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